영숙 씨.
우리 인기녀.
예, 영숙 씨가 어떤 분인지 알지 못해요, 우리는.
네.
Hi guys.
어? Hi guys.
예? Hi guys. Sobrang masaya po si 영숙. Sobrang masaya ako akong makilala kayo. I'm really overwhelmed to be here. Hope we have good memories with the days that. 죄송해요. <laughs> 너무 긴장해가지고 말문이.
That's okay.
괜찮아, 괜찮아.
저는 영숙이고요. 나이는 30살, 93년생. 네. 직업은 전남 유일 도자공예 국비 지원 훈련기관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직업 훈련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국비 지원을 해드리면서 직업 훈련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이제 훈련기관이고, 저는 이제 필리핀에서 초등학교 때 이민을 가서 거기에서 이제 졸업을 하고 나왔고, 이제 호주에서도 이제 유학을 했었고, 사실 제가 이제 국제경제학과를 나왔는데 이제 제가 그 대학교 다닐 때 이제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는 게 통역 일밖에 없었어요. 이제 거기서는. 그래서 통역 일을 하면서 이제 무역 관련해서 통역을 하고 차문화로 약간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면서 아, 도자기가 이런 매력이 있구나 싶어서 그때부터 약간 도자기 쪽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운영까지 하게 된 케이스예요. 네, 저는 일단 취미가 어머니의 이제 권유를 어렸을 때부터 성악을 조금 했었고요. 네. 그리고 그런 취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좀 active한 거를 좋아해요. 뭐 예를 들면은 뭐 클라이밍. 네.
오.
<laughs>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그 패러글라이딩 네, 또 하고 싶어요.
아, activity.
예쁘겠다.
그래서 조금 이것도 해보자 저것도 해보자 약간 이렇게 리더십이 좀 있으신 분이었으면은 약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연인 관계가 된다면 제일 중요시하는 가치관은 뭘까요?
가치관이요. 배려, 매너, 그 섬세함, 자상함, 네, 그리고 약간 배울 점이 있는 사람.
배울 점.
네.
거주를 어디 쪽에서?
아, 저는 여수요. 여주 말고 여수 밤바다.
여수. 아.
여수에 살고 있어요.
여수 진짜 좋아.
네.
장거리 연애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좋아요.
좋아요.
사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수업이 풀로 차 있어서 주말에는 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장거리는 주말에 하는 거는 괜찮아요. <laughs> 저는 괜찮아요.
나이는 연상, 연하 상관없나요?
사실 연하는 생각해 본 적이 없고요.
또래는?
네, 또래나 아니면 연상. 네. 근데 연상도 사실 4, 5살 위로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거든요. 예, 한 4, 5살 위로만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남자분들 아까 자기소개에서 듣고 마음에 드는 분이 있었나요?
네, 조금 있었어요.
오.
몇 명이요?
네?
몇 명? 몇 분?
명이요?
몇 분?
한 분?
누굴까?
부럽다.
좋겠다.
<laughs> 좋겠다.
좋겠다.
그 한 분 누군지 이러면서.
그냥 부럽다.
자기 직업을 좋아하신다 하셨는데 이 일의 장점, 매력을 조금 설명해 주시면.
네. 일단 저는 제가 영어 강사로도 일을 해봤지만은 가르치는 것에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열정을 느끼고요. 뭐 수강생분들이 정말 20대부터 60대까지 남녀노소 구분하지 않고 다양한데요. 어르신도 되게 잘 통하고 어르신분들하고 잘 통하고 또 애기들 만나면은 또 굉장히 하이톤으로 올라가서 예, 아이들한테도 엄청 친절하게 잘하고 저만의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런 매력이 나오는 것 같아서 예, 좋아요.
혹시 실례가 안 되면 성악 한 소절?
목소리가 조금 잠겨 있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물 한 모금 드릴게요.
어휴.
아, 역시 직업. 역시 직업.
성대를 적셔야 되거든요.
역시 직업.
감사합니다.
박수.
Lascia ch'io pianga mia cruda sorte e che sospiri la libertà.
콜로라투라 같았어.
진짜 잘한다.
영숙님.
자, 우리 정숙 씨.
안녕하세요. 저는 정숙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 호텔 마케팅팀에서 웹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 디자이너.
제 취미는 등산이고 한라산을 거의 1년에 한 번씩 올라가고
오.
진짜요?
코스가 다양하거든요.
대박이다. 와.
진짜 주기적으로 한라산을 올라가는 게 제 취미인데 지금 한라산을 같이 올라갈 <laughs> 남자친구가 빨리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오.
아, 오래 하지 않았구나.
아, 나이는 88년생 35살이고요. 아, 사는 곳은 마포구에서 거주 중인데 저의 본가가 대구에 있습니다.
아, 대구.
아, 제가 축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오.
제일 좋아하는 축구 선수는 리오넬 메시이고
메시, 메시.
우리나라 선수로는 뭐 모두들 다 좋아하시는 손흥민 선수를 좋아합니다.
소니.
<laughs> 해외여행 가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서 제가 한 5일씩 사용해서 유럽을 항상 갔었는데 제가 진짜 너무 인상 깊었던 곳은 그 스페인 바르셀로나 캄프누 구장에 갔을 때가 가장 희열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메시가 뛰는 경기는 보진 못했지만 그 뛰는 그 필드를 보면서 되게 많은 희열을 느꼈고 너무 감명을 받고 와서 그래서 저는 항상 생각했던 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축구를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고 국가대표 경기가 있으면은 거의 직관을 자주 가는 편이에요. 네.
멋있어.
네, 너무 재밌고 그리고 성격의 장점 한 가지 진짜 말할 수 있는 거, 거짓말 못하고 솔직합니다.
재밌겠다.
제가 정말 솔직하거든요. <laughs> 조금 내숭도 필요한데 그 내숭이 없어서 그게 또 단점이라면 또 단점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형 어떻게 되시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하얀 원숭이 상을 찾고 있습니다.
화이트 몽키.
하얀 원숭이.
영호.
어떤 원숭이입니까?
굳이 하얀 원숭이가 아니더라도 진짜 되게 선한 느낌의 웃는 게 예쁜 분이 계시잖아요. 네, 그런 분한테 딱 한눈에 반하는 것 같아요.
나이는 위아래로 얼마 정도까지?
아, 나이는 위로는 4살, 아래로는 2살.
오, 안 되겠네.
만약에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하시게 되면 어디서 사실 생각이세요?
저도 연애 이꼬르 결혼이기 때문에 <laughs> 저는 진짜 그분 제가 좋으면은 따라갈 생각이고.
진짜 궁금했던 건데 들어주는 걸 좋아하세요? 아니면 말하는 걸 좋아하세요?
아, 제가 동생이 많잖아요.
일남 삼녀면 아, 장녀요.
장녀.
동생들의 그 고민 상담을 제가 다 해주고 있거든요.
어머.
그래서 진짜 K장녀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들어주는 편인 것 같고.
남동생이랑 몇 살 차이인지 알 수 있어요?
아, 네, 7살 차이 나요.
다행이네, 우리가 남동생보단 많아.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정숙 씨도 잘 봤습니다. 솔직한 우리 정숙 씨.
정장 입으시니까 느낌도 다르다.
예.
아, 진짜 너무 이쁘다.
문화와 역사가 살아 숨쉬는 이곳 여주에서 남주를 찾고 싶어 솔로 나라에 오게 된 순자입니다.
준비했어.
가장 궁금해하셨을 제 나이와 직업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94년생 29살이고요. 현재 용인의 공공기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보훈처 산하기관 소속이고요. 유공자들의 보훈을 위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단한 자부심을, 만족감을 가지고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 장점은 아시다시피 애교도 많고 <laughs> 그 붙임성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 취미와도 또 연결되어 있는데 신년 일출 산행을 혼자 태백산을 간 적이 있었어요.
산을 좋아하는구나.
거기서 또 우연하게 만난 운명의 산악회 아버님을 또 지금까지도 계속 연락을 하고 있고.
친화력 갑.
대박이다.
혹시 블랙야크 100대 명산이라고 아시나요? 네.
아, 있죠, 있죠.
그 100대 명산 중에 지금 20개 도장 깼고요.
그래 맞아. 백대명산 알지. 알지 알지. 그 산깨기 있거든요.
아.
이상형은 취미가 좀 맞았으면 좋겠고요.
등산해야
등산이 또 있겠네.
솔직한 감정을 저한테 표현해 주시는 분을 이상형을 꼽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붙임성 있게 사교성 있는 성격이지만 연애에 있어서는 좀 더 길게 알아보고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연애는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연애가 조금 어려웠었습니다.
그럼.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저기 분들은.
나이 차이는 얼마나 가능하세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나이가 어린데 철이 든 분도 계시고 나이가 많은데 철이 없어서 사고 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맞아. 맞아. 여기.
대화 코드만 잘 맞는다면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혼은 언제쯤 하고 싶은 시기가 있나요?
저는 남자친구를 만난다면 1년을 보고 결혼할 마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너무 궁금하고 그 사계절 동안 같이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그걸 다 해보고.
그럼 당장 내년이라도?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착실하게 아주 성실하게 살았기 때문에 큰 거 한 장 모았습니다. 큰 거 한 장 모았습니다. 저 또 장기자랑 하나 준비했는데 저 노래 준비했는데요. 여기 나는 솔로 12분의 마음을 10분 내로 사로잡을 수 있는 아, 맞습니다.
김연자의 10분 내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너무 귀엽다.
네.